미유럽, 역대 최대 확진. 새해 첫날 인력 부족, 폭설에 2700여 편 결항. 미국과 유럽에서 코로나19 새 변이 오미크론이 빠르게 확산하면서 신규 확진자 사상 최대 기록을 썼다. 미국은 오미크론으로 인한 조종사, 승무원 등 항공인력 부족에 중부를 강타한 폭설까지 겹쳐 항공기 2,700여 편이 결항하는 등 혼란에 휩싸였다. 뉴욕타임스는 자체 집계 결과 지난해 12월 31일 하루 미국 전역에서 58만 5,013명이 새로 코로나19에 감염됐다고 보도했다. 팬데믹 이후 최대 수치로 하루 신규 확진자 수가 최악의 계절로 평가받던 2020년 겨울 수준을 넘어섰다. 이 가운데 뉴욕주에서 8만 5,476명이 새로 확진돼 뉴욕주는 1일 최고치를 갈아치웠다. 뉴욕주에서 코로나19 검사를 받은 사람들 중 양성 반응이 나오는 비율은 22%이며 이는 아직 크리스마스 연휴의 여행 증가가 반영되지 않은 숫자이다. CNN도 존스 홉킨스 대학의 데이터를 인용해 12월 31일 기준 일주일간 미국의 하루 평균 확진자 수가 38만 6천 명으로 새 기록을 썼다고 보도했다. 미국의 코로나19 신규 확진 최다치는 지난주에만 4차례나 새로 작성됐다. 수도인 워싱턴 DC와 뉴욕시 신규 확진자는 2주 전보다 각각 9배, 7배 증가했다. 워싱턴 DC와 뉴욕주, 뉴저지, 푸에르토리코 지역은 지난 겨울 확산세의 3배를 넘어섰다. 플로리다, 로드아일랜드, 매사추세츠, 델라웨어, 메릴랜드, 일리노이 등 지역도 최근 확산세가 지난 겨울의 2배를 훨씬 웃돌고 있다. 다만 확진자의 후행 지표인 입원 환자와 사망자는 확진자만큼 가파른 증가 곡선을 그리지는 않고 있다. 오미크론 변이가 델타보다 경미하고 중증을 덜 유발한다는 징후로 풀이할 수 있다. 7일간의 하루 평균 입원 환자는 2주 전보다 19% 늘어나면서 8만 명을 넘겼지만 하루 평균 사망자는 5% 감소한 1221명에 그쳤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주에선 입원 환자가 최고 수준으로 올라가면서 비상대처에 나섰다. 미 보건당국의 심각한 병원 인력 부족 상태를 보고한 병원은 19.6%로 2주 전보다 2.6%포인트 늘었다. 전체 병원 5곳 중 한 곳이 몰려드는 환자로 인해 의료, 간호 인력 부족을 호소한 것이다. 병원의 부족한 의료 인력을 지원하기 위해 오하이오주는 주 방위군 1250명을, 조지아주는 주 방위군 200명을 배치했다. 오미크론으로 인한 인력 부족의 폭설이 미국 중부를 강타하면서 항공기가 2,700여 편이 결항되는 등 혼란을 겪었다. 1일 항공편 추적 사이트 플라이트어웨어에 따르면 이날 저녁 기준 미국 국내선과 미국발 또는 미국행 국제선은 2,700편 넘게 운항이 취소됐다. 시카고의 경우 시카고 미드웨이 국제공항 전체 항공편의 57%와 시카고 오헤어 국제공항에서 예정된 항공편의 45%가 각각 무더기로 취소됐다. 사우스웨스트 항공은 1일 오후 시카고의 주요 공항 두 곳에서 안전상 이유로 운항을 중단한다고 했다. 덴버, 캔자스시티, 디트로이트, 뉴저지주 뉴워크 등에서도 다수의 항공편이 이륙하지 못했다.
작년 델타 변이 진원지로 지목됐던 유럽에서는 이번엔 오미크론으로 인해 코로나19 누적 확진자가 1억 명을 넘은 것으로 나타났다. AFP통신은 중앙아시아, 중동과 접한 아제르바이잔, 러시아를 포함한 유럽 52개 국가, 자치령에서 지금까지 총 1억 7만 4,753명의 확진자가 발생했다고 1일 보도했다. 이는 전 세계에서 보고된 총 확진자 2억 8,827만 9,803명의 3분의 1에 해당한다. 지난 한 주에만 유럽에서 490만 명 이상이 새로 양성 판정을 받았으며 이 기간 유럽 17개국이 기존 최다 주간 신규 감염자 기록을 갈아치웠다. 영국 잉글랜드에서는 이날 16만 2,572명이 새로 확진돼 전날 세운 신기록인 16만 276명을 하루 만에 깼다. 스코틀랜드, 웨일스, 북아일랜드 수치는 발표 일정 차이로 빠졌다. 이날 프랑스에선 21만 9,126건의 1일 신규 확진 사례가 나왔다. 나흘 연속 하루 20만 명이 넘는 환자가 발생한 것이다. 전 세계에서 인구 10만 명당 감염률이 가장 높은 국가들도 유럽에 있다. 덴마크가 10만 명당 감염자 2,045명으로 감염률이 가장 높았고 1,969명을 기록한 키프로스와 1,964명의 아일랜드가 뒤를 이었다. 황시영 기자 이메일 주소. 저작권자 돈이 보이는 리얼타임 뉴스 머니투데이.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